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에 입학하는 한양대 오후이의 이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한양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 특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논술 시험 보시기 전에 어, 출제 경향이라든가 반드시 외워야 될 공식들 그리고 접근 방법들 이거 다 익히셔야지 그냥 보시면 안 되겠죠. 자세한 사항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고 이거 꼭 들으시고 한양대 대박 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시문 들어갈까요? 음, 두 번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요식을 만족한다. 에프엑스가 요 지수함수랑 삼각함수랑 적분 형태로 써있죠. 이걸 만족한다 했을 때 이제 F에 관한 얘기가 가가 되겠고, 나는 전혀 다른 얘기 F랑 관계없고 P란 사차함수가 새로 생겼는데 사차함수가 되겠고, 피엑스는 또 이 적분식이 요렇게 된다. 요렇게 요걸 만족한다 하겠고, 그 다음에 피엑스는 영과 일에서 증가하겠고, 그럼 영과 일에서 증가하니까 어, 여기 이제 역함수를 가질 수가 있겠죠. 그 영과 일에서는 요 피엑스를 큐엑스라고 놓겠고, 그 영과 일에서 요 함수 부분 따온 게 이제 큐엑스가 되겠고, 증가함수니까 역함수를 갖겠죠. 그걸 알엑스, 알엑스라고 했을 때 X축, Y축, Y는 일과 이 역함수 알엑스랑 알엑스의 범위는 당연히 큐 영부터 큐 일까지, 일까지겠죠. 지금 어, 그러니까 큐엑스의 범위가 영에서 일까지니까 알엑스는 어, 큐 영부터 큐 일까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오분의 백오십구가 된다는 게 제시문 내용이 되겠고, 에프 영 값을 구하라겠죠. 자, 가식의 양변을 미분할게요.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에프 프라임 엑스는 얘 미분하고 요거 그대로 쓰면 어떻게 되죠? 요거 미분하면 이의 x, 어, 삼, 얘 미분하고 요거 그대로 쓰고 더하기 그대로 쓰고 미분하면 삼 코 플러스 사가 되나요? 그럼 요거 두 개 합하면은 육, 어, 사, 사 플러스 이 코가 되겠죠. 사, 사 플러스 이 코. 이엑스로 묶고 사, 사 플러스 이 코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녀석, 요 녀석을 미분해야 되는데 요 안에 t만 있어야 되는데 x가 있죠. 그래서 요걸 다시 쓴 다음에 미분해야겠죠. 그래서 영에서 x까지 에프 투 프라임 t, x 밖으로 빼고 dt, 마이너스 영에서 x까지 에프 투 프라임 t, t 요렇게 쓴 다음에 요 녀석을 요렇게 쓴 다음에 미분해야겠죠. 그래서 요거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그대로 쓰고 미분한 게 어떻게 되죠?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두 배 치고 어 요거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그대로 쓰고 미분한 게 요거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녀석 미분해야겠죠. 요 녀석 미분하면 그 다음에 이제 요 녀석 미분하면은 이제 x 에프 투 프라임 x x가 되겠죠. 에프 투 프라임 x x가 되겠고, 어, 이는 왜 붙었냐면 여기 앞에 이가 있었죠. 요 이가 있었으니까 이가 붙겠고, 요건 숫자니까 미분하면 날아가겠죠. 그래서 미분 치면 요렇게 되겠고, 얘랑 얘랑 캔슬 되겠죠. 그래서 그대로 쓰면 이제 요게 이제 f prime x가 되겠고, 이 식을 또 미분할게요. 또 미분하면 이거 어떻게 되죠? 요거 미분하면 얘 그대로 쓰고 사, 사 더하기 이 코가 되겠고 이 코가 되겠고 더하기 요 미분하고 그대로 썼죠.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그대로 쓰고 미분하면 사 코 마이너스 이사가 되나요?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사가 몇 사가 되나요? 이사가 되겠죠. 그리고 육 코가 되겠죠. 이사 육 코가 되겠고 이거 미분하면 에프 투 prime x가 되겠죠. 에프 투 prime x가 되겠고 그러면 에프 투 prime x가 이 에프 투 prime x가 되니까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에프 투 prime x가 이것이 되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엑스 sin x 더하기 삼 코사인 x 이로 묶었죠. 이로 묶었죠. 요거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도 곱하고 요 이로 묶은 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래서 이제 에프 투 prime x 구했죠. 에프 투 prime x 구했고 지금 얘가 구하는 게 에프 영이죠. 에프 영이니까 다시 원본식을 볼게요. 원본식을 보고 얘도 x에다 영을 집어넣어요. 영을 집어넣으면 얘가 일 되고 얘는 영 되고 얘가 일 되니까 어, 마일 되겠죠. 마일 되겠고 영 집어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다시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이거 날라가고 요것만 남겠죠. 그래서 요거 날라가고 요것만 남겠고 이렇게 되겠고, 근데 에프 투 prime 여기서 구했잖아요. 그걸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요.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튕겨내겠고 이의 t가 되니까 이의 t가 되니까 이 여기 이티 하나 있고 여기 이티 하나 더 있으니까 이의 이티가 되겠죠. sin x 플러스 삼 코사인 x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부분적분 두 번이란 거 여러분 알고 있죠. 뭐 요거 요거 이엑스 sin x라든가 이엑스 코사인 x 이거는 이제 부분적분 어떻게 하죠? i라고 놓고 부분적분 두 번 시켜버리면은 뭐 어떤 식에다가 빼기 i가 나오니까 어, i는 이아이가 어떤 식이 되니까 i는 이분의 어떤 식 플러스 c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놓고 한다는 거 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이엑스 sin 이엑스를 i라고 놓겠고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때 어, 적분하겠고 삼은 이제 밖으로 빼면 되니까 이의 이엑스 코사인 x 요거를 j라고 놓고 요 두 개 이제 부분적분 두 번 써가지고 계산할게요. i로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이의 이엑스고 어, 사인은 코, 마이너스 코사인 미분한 것이 되니까 뭐 부분적분 쓰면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붙고 이렇게 되겠고, 원래 빼기인데 빼기까지 쓰니까 더하기가 되겠고, 요거 미분한 게 이가 튕겨나가겠죠. 이렇게 되겠고 코사인 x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이게 영이 되겠죠. 영이 되겠고 코사인 값 영 되겠고 영 집어넣으면 일이니까 어 일이 되는데 이게 뒤에 있으니까 빼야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요 마이너스까지 해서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거는 이제 부분적분 한번 더 들어가야죠. 이의 이엑스고 요거 사인 미분한 걸로 하겠고 다시 부분적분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일 그대로 쓰고 뭐 이의 이엑스 sin x 이렇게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하겠고 빼기 요거 미분하면 이가 튕겨나가죠. 이 이엑스 그 다음에 sin x 이렇게 되겠죠. 요걸 적분하면 되겠죠. 여기 적분하면 되는데 앞에 이까지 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요게 잘 보니까 i죠. 요게 잘 보니까 요 i 그대로 i가 나왔죠. 그래서 i가 지금 i가 일 더하기 이 요거 요거 계산하면 얼마죠? 요거 계산하면 요거 계산하면은 사인 이분의 파이가 일이니까 이의 이 파이가 되겠죠. 이의 이 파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사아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사아이가 되니까 요 마이너스 사 이쪽으로 넘기면 오아이가 되겠죠. 오아이가 일 더하기 이의 이 파이가 되니까 어, i는 오분의 일 더하기 이의 이 곱하기 이의 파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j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겠죠. j는 이제 코사인이니까 코사인을 코사인인데 코사인을 사인 미분으로 쓰고 이렇게 이제 이의 이엑스 사인 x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빼기 이, 어 요거 미분하면 이가 튕겨 나오죠. 이가 튕겨 나오겠고 이의 이엑스 되겠고 요 사인 x 그대로 쓰면 되겠죠. 이렇게 그대로 쓰면 되겠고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일 되죠. 그래서 이의 파이가 되겠고 이의 파이가 되겠고 영일 때는 영이니까 필요 없겠고 요거는 이제 다시 코사인 미분이라고 써요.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사가 되죠. 마사가 되는데 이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이의, 이의 파이 쓰겠고 요거 부분적분 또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다가 이의 이엑스랑 코사인 x에다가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집어넣고 빼기 요거 미분하면 이 튕겨 나가는데 그래서 빼기 이인데 요 이까지 해서 빼기 사가 되겠죠. 이의 이엑스 코사인 x가 되겠고 요게 이제 j가 되겠죠. 요게 j가 되니까 요 이의 파이가 되겠고 요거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고 영일 때 값이 일인데 이를 빼야겠죠. 그래서 빼기 이가 되겠고 마이너스 사제이가 되겠죠. 이게 이제 요게, 요게 j 값이죠. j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넘기면 오제이가 이의 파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j는 오분의 이의 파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이제 끝났죠. 에프 영 값 구하라겠는데 에프 영 요게 답이죠. 에프 영은 이제 요게 답인데 마일 쓰고 마이너스 이 요거 i가 되겠고 요거는 삼제이가 되겠죠. 요거는 삼 있으니까 삼제이가 되겠죠. i 더하기 삼제이에 마이너스 두 배 치는 거죠. 어, i 더하기 삼제이 마이너스 두 배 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게 i가 되겠고 요게 j가 되니까 요거랑 요거는 어떻게 되죠? 요거랑 요거 세 배 더하면은 오분의 요거랑 요거 세 배 더하면 일 마 육이니까 마오가 되겠죠. 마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세 배 더하면 마이너스 어 요거랑 요거랑 요거 세 배 더하면 어떻게 돼? 요거랑 요거 세 배 더하면 오의 이의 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오로 다 캔슬 되죠. 이렇게 되니까 일 되겠고 일 되니까 이의 이 파이 마이너스 이의 이 파이가 되겠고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있으니까 플러스 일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들어갈까요? 제시문 나의 조건 중 기역 니은만 이용해서 요 값을 구하래요. 그러니까 기역 니은은 뭐죠? 기역은 사차함수가 되겠고 요 이제 사차식이 요 적분식을 만족한다. 요 두 가지만 이용해서 밑에는 보지 말고 밑에는 보지 말고 요거를 이용해서 요거 요거 값을 구하라겠는데 요 식을 이제 미분할게요. 미분하는데 요 상태에서도 또 일반이죠. 요 상태에서 미분 못하니까 요 삼 엑스 튕겨 나와야겠죠. 그래서 어, 삼 쓰겠, 어, 삼 엑스 튕겨 나오겠고 영에서 x까지 피투 prime x가 되겠고 마이너스 영에서 x까지 오티 피투 prime t가 되겠죠. 여기 t가 되겠고 지금 요, 요렇게 써야겠죠. 요 녀석을 요 녀석을 요렇게 쓴 다음에 미분해야겠죠. 요렇게 쓴 다음에 미분해야 되는데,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p prime x가 되겠고 p prime x가 되겠고 요거 미분하면 십육 엑스의 삼승이 되겠고 십육 엑스의 삼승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요렇게 쓴 다음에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그게 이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그대로 쓰고 미분한 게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한 게 이제 x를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어, 오엑스 피투, 피투 prime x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얘는 숫자잖아요. 얘는 숫자니까 그냥 다 날라가겠죠. 다 날라가겠고 이런 식으로 얻겠고, 요거 두 개 합해가지고 마이너스 이엑스 피투 prime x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요거 나머지는 그대로 쓰겠고, 여기다 x에다 영을 대입해 볼 거예요. x에다 영 대입해 보면 대입해 보면 요거 날라가고 요거 날라가고 요것도 날라가죠. 다 날라가죠. 영, 영, 영이니까. 그래서 p prime 영이 영이라는 식 하나 얻었고, 또 미분해 볼게요. 또 미분하면 피투 prime이 되겠고, 이거 사십팔 엑스 제곱이 되겠고, 요거는 삼 피투 prime x가 되겠죠. 요거는 어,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어, 요거 그대로 쓰고 미분하면 그대로 쓰고 미분하면 어, 피쓰리 prime x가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요거 두 개가 피투 prime x가 되는데, 요거 여기도 피투 prime x니까 얘랑 얘랑 cancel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 넘기면 어떻게 돼? 이쪽으로 넘기면 이엑스 피쓰리 prime x가 어, 사십팔 엑스의 제곱이 되겠고, 이엑스로 양변 나누면 어, 피쓰리 prime x가 이십사 엑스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이거 이제 다시 적분해서 피투 prime x는 십이 엑스 제곱이다 더하기 c인데, 어, 나중에 계산 편의상 그 상수 c를 이에이라고 놨어요. 이에이라고 놨겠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미분할게요. 더 한 번 적분하면은 요게 사 엑스의 삼승 되겠죠. 이게 이에이엑스가 되겠고, c가 또 붙는데 어, 피영이 영이라는 조건이 있죠. 요 조건이 있으니까 c는 안 붙겠고 이렇게 되겠고, 한 번 더 적분할게요. 그래서 x의 사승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 요게 이제 피엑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아직까지 안 쓴 식이 뭐냐면 여기서 그냥 미분만 했지 x에다 값 대입은 안, 안 했잖아요. 그래서 x에다 영을 대입해 볼게요. x에다 영 대입해 보면 이거 날라가고 피영은 요거 날라가고 어 요것도 날라가고 요것도 날라가고 요것만 남겠죠. 그래서 피영이 어, 피영은 어떻게 되냐? 요게 이제 영 대보면 피영이 되는데 피영은 피엑스가 이렇게 되니까 피영이 b가 되겠죠. b가 되겠고 요거 다 날라가고 날라가고 요거 그대로 쓴 게 이제 이렇게 되겠죠. 요거 그대로 쓴 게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있고 T, F, T, 피티인데 피엑스가 요거니까 여기다, 여기다 t 집어넣은 거에다 t 곱하면은 어, 오, 오 제곱 되겠고 세제곱 되겠고 t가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거 이제 적분 계산할 수 있겠죠. 적분 계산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계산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적분 계산하고 정리하면 요 식을 얻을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결론이 뭐가 결론이냐?
피엑스는 이렇게 에이비고 피엑스를 완전히 구해야 되는데 완전히는 못 구했어요. 피엑스는 이렇게만 구하고 에이비 관계식 이렇게 있고 에이비식이 하나 더 있어야지 어 이렇게 피엑스를 완전히 구할 수 있는데 에이비식이 하나 기역 니은에서는 요거밖에 없겠죠. 근데 기역 니은만 쓰라 했으니까 이거 디귿 리을을 쓰면 이제 식이 하나 더 나와가지고 에이비 구할 수 있는데 디귿 리을은 쓰지 말라겠잖아요. 지금 문제에서 어, 아예 기역 니은만 쓰라겠죠. 그죠? 악당이 따로 없네요. 디귿 리을도 해서 에이비 구하고 싶은데 못 구하게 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쳐요. 더 이상 이제 나올 게 없으니까 피엑스는 이거고 에이비는 이렇게 된다. 여기서 그치겠고, 구하라는 건 뭐냐면 지금 구하라는 게 영에서 삼까지 피엑스 디엑스니까 영에서 삼까지 요놈 피엑스가 이렇게 되겠죠. 피티가 되겠죠. 피티 디티가 되겠고, 요거는 이제 요거 적분할 수 있죠. 적분해서 에이비로 쓸 수가 있겠죠. 이것도 여러분이 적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오분의 일 티의 오승이 되니까 영, 삼 집어넣으면 오분의 삼의 오승 이백사십삼이 되겠고, 삼분의 에이 티 세제곱이니까 구에이가 되겠죠. 구에이가 되겠고, 비티니까 삼비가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에이비는 모르지만 지금 삼에이 얼마 값 알죠? 삼에이 더하기 비가 마팔이란 거 아니까 요 에이비는 각각 얼마인지 모르지만 요 값은 마팔이란 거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계산이 되니까 이 문제를 그렇게 냈겠죠. 그래서 오분의 이백사십삼에서 삼팔에 이십사 빼니까 이 오분의 백이십이잖아. 오분의 백이십 빼버리면 오분의 백이십삼이 답이 되겠죠. 자, 마지막 문제 피원 값을 구하라 했죠. 자, 이 번에서 결론이 피엑스가 이렇게 써진다는 거였죠. 그리고 이제 비로 썼는데 여기다 비로 썼는데 비를 그냥 어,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팔로 그냥 바꿔버렸죠. 그래서 a 하나로만 썼죠. 피엑스가 이게 달라는 게 결론이고, 그 다음에 이제 피엑스가 있고 피엑스랑 큐엑스는 같은 놈이죠. 구간 영, 일에서만 똑 따온 게 큐엑스죠. 그러니까 피엑스랑 큐엑스는 같은 녀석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영, 일에서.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증가한다 했으니까 이렇게 증가할 거 아니에요. 피엑스가 이렇게 증가하니까 영과 일에서 피엑스가 증가하니까 요놈의 역함수를 갖겠죠. 역함수가 알엑스라 했을 때 알엑스랑 와이는 일이랑 어, 요 엑스축 와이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오분의 백오십구다 해서 요걸 이용해서 이제 a 값을 구해내야겠죠. a 값을 구해내야 되니까 어, 구해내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일단 p prime x를 구할게요. p prime x를 구하면은 사엑스의 삼승 이에이엑스가 되니까 요 이엑스로 묶으면 이렇게 되는데, 지금 구간 영과 일에서 따지면 얘는 영보다 양수잖아요. 양수니까 얘가 양수가 돼도 이 구간에서 양수가 되려면 a가 영 이상이 돼야겠죠. a가 음수라면 영 부근에서 이게 음수가 되니까 좀 곤란해지겠죠. 그래서 a가 음수면 곤란하니까 영 부근에서 이게 음수가 되니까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럼 이제 영과 일에서 증가가 되잖아요. 영과 일에서 이제 영에서 피엑스가 영과 일에서 되는데 이게 피엑스 그래프가 되는데, 어, 영일 때 값은 얼마죠? 영일 때 값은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팔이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A가 양수니까 어, 이게 음수란 거 알 수 있겠죠. 일일 때 값은 어떻게 되죠? 일 더하기 A 빼기 삼 에이 빼기 팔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마칠이 되겠죠. 이게 마이너스 이 에이 마칠이 되겠고, 이렇게 증가함수가 되겠고, 요놈의 역함수가 지금 알엑스가 되잖아요. 알엑스가 되겠고, 지금 알엑스가 되는데, 그러면 이제 그 X축, Y축, Y는 일, 알엑스랑 둘러싸인 넓이가 지금 얼마나 했죠? 둘러싸인 넓이가 오분의 백오십구라 했는데, 어, 둘러싸인 넓이는 Y, 이, 이 녀석을 이 네 개를 전부 다 Y는 X 대칭 이동시켜도, Y는 X 대칭 이동시켜도 넓이는 변하지 않죠. 그래서 어, Y는 X 대칭 이동시키면 X축은 Y축으로 바뀌겠고, Y축은 X축으로 바뀌겠고, Y는 일은 X는 일로 바뀌겠고, 요놈의 역함수로 바뀌겠죠. 요놈의 R의 역함수는 P가 되겠죠. 어, 요놈의 역함수가 이건데, 이건 이제 잘 모르니까 이걸, 이걸 P로 바꾼 거죠. P로 바꾸고 이 네 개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음수고 얘가 음수니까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돼. 둘 다 X축 아래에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어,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일이 되겠고, 지금 X는 일, X축, Y축 요거랑 둘러싸인 이 넓이가 되겠죠. 그래서 피엑스를 영에서 일까지 적분한데 그 값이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야지 넓이가 되겠죠. 피엑스를 영에서 일까지 적분한 게 오분의 백오십구다. 이렇게 식 세우면 되겠죠. 요거는 여러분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적분 그냥 계산하면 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게 오분의 백오십구가 이렇게 되니까 오분의 삼십구 넘기면 어떻게 되죠? 오분의 어, 백이십이 되나요? 그러면 이십사가 되겠죠. 이십사. 삼분의 팔 에이가 이십사니까 A는 구가 답이 되겠죠. A는 구가 답이 되겠고, 그래서 피일은 여기다 이제 일 집어넣으면 되죠. 일 더하기 A 빼기 삼 에이 빼기 팔이 되나요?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은 어, 마칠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겠죠. 마칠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겠고, A가 구 나왔으니까 마칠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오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이랑 친구하면 한양대 어, 굉장히 쉽게 느껴지실 수가 있겠습니다.